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붓다의 누진통과 깨달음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진통이라고 하는 것은 불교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고유한 이제 신통력인데, 붓다는 이제 그 새벽별을 보고 깨달을 때에 결국 마지막에는 숙명통, 천안통, 그리고 누진통을 얻어서 깨달음에 이르렀고, 이때에서야 비로소 번뇌가 완전하게 종식되어서 해탈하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누진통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 자체로 보면 누진, 이 누라고 하는 것은 흘러나온다, 새어나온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것이 다하였다, 더 이상 새어나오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새어나오지 않느냐? 번뇌가 흐르지 않는다. 번뇌가 종식되었다. 그렇게 하여 속박으로부터 해탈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붓다가 개발한 지혜의 세 번째 마지막 지혜인 누진통에 관하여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깨달음의 밤에 선정에 들어서 개발한 세 가지 지혜가 숙명통, 천안통, 누진통이라고 우리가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숙명통이라고 하는 것은 아트만, 영원 불멸하는 그 윤회의 배후에 있는 그런 아트만, 영원 불멸의 영혼은 없더라 하는 거고, 그럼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그 자아는 오온으로 구성된 하나의 구조물이었다, 이렇게 본 것이죠. 두 번째는 이제 남의 그 전생을 쭉 들여다본 천안통을 가지고 개발한 지혜는 결론은 이렇습니다. 윤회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업으로 인한 것이고, 업이라고 하는 것은 갈애로 인한 것인데, 그 갈애가 괴로움의 원인이기도 하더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괴로움은 갈애가 원인이고, 갈애 때문에 업을 짓고 업의 과보로 윤회를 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리고 그럼 왜 인간에게는 이제 갈애, 이것은 좋고 이것은 안 좋고 하는 욕망이 생기느냐? 그것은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몰라서 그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무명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괴로움이 작동하는, 그리고 업과 윤회 연결고리가 이제 12연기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천안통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깨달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런 깨달음을 가지고 마지막 이제 번뇌를 해결하기 위한 마지막 깨달음이 나오는데, 그것이 누진통입니다. 그래서 이 누진통, 더 이상 흘러나가지 않는 그 상태에 이르러서야 이제 깨달음과 해탈을 얻게 되는데, 그 아까 이야기한 갈애의 원인이 되는 무명을 완전히 타파하고 소멸하였다. 그리고 무명이 소멸됨으로써 근본적으로 괴로움이 해탈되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심리적 상태인데 무명이라고 하는 것은 인지적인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음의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 알아서 그렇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불교라고 하는 것은 나의 그 속, 나의 안을 들여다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에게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나에게 괴로움과 불행과 그런 것이 있다면 그것은 내 안의 문제고, 내 안에 있는 갈애의 문제인데 그 갈애는 무명 때문에 그렇더라 라고 하는 것이 이제 불교적인 입장인데, 여기서 이제 그것이 이제 완전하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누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새어나가는 것을 틀어막았다, 종식시켰다라고 하는 것인데, 무엇을 그렇게 했다는 것인가? 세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라고 하는 것은 이 세 가지의 오염원, 그러니까 이 쓰레기, 찌꺼기, 번뇌의 오염원을 제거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명상을 한다든지 힐링을 한다든지 뭐 심지어는 좋은 음악을 들어도 잠을 잘 자고 나서도 번뇌는 이제 일시적으로 이렇게 진정될 수 있죠. 차분해질 수 있죠. 또는 기쁨이 올 수 있죠. 그런데 제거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붓다가 깨달았다, 해탈했다라고 하는 것은 오염원을 진정시킨 게 아니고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럼 뭘 제거하냐? 세 가지라는 겁니다. 첫 번째가 감각적인 욕망을 떨쳐내었다, 욕망을 완전히 버렸다, 이렇게 됩니다. 정확하게는 버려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감각적 욕망으로부터 우리가 즐거움도 얻지만 그 자체가 굉장히 괴로움의 원천이기 때문에 해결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감각적 욕망, 두 번째가 존재의 욕망. 뭐 우리가 이렇게 아웅다웅 애터지게 이렇게 뭐 사는 게 다 존재하려고, 죽지 않으려고, 살아남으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특별한 쾌락을 누리지는 못해도 죽기는 싫다, 존재하려는 욕망, 이것이 또한 어마어마한 그 생존 본능이죠. 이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또 괴로움의 대상이, 괴로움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감각적 욕망과 존재의 욕망의 근원에 아까 이야기한 무명이라고 하는, 뭘 정확하게 잘 모르고 우리가 좀 착각하고 있는 이 무명이라고 하는 것이 전체적인 욕망과 번뇌로 가는 근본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누진통에서 결국은 감각적 욕망과 존재의 욕망과 그것의 뿌리가 되는 무명을 완전히 타파한 것, 그것이 누진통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그거를 종식시켰다고 하는데 어떻게 한 거냐? 감각적 욕망은 이제 이런 것이죠. 감각적 쾌락, 특히 이제 그 감각기관을 통한 쾌락을 또는 그것의 부차적인 어떤 그런 즐거움들을 완전하게 이제 버리고 포기를 했는데, 그 욕망을 어떻게 떨쳐버렸느냐 생각해 보면, 붓다는 그 왕의 후계자라고 하는 그 지위를 버리고 출가했지 않습니까? 나는 이게 싫어, 떨쳐버렸죠. 출가를 했죠. 그렇지만 출가를 한다고 해도 감각적 욕망은 또 우리는 살아있는 몸이니까 올라올 수 있죠. 그래서 그것을 사선정으로 차분하게 해서 욕망을 떨쳐버리고 기쁨을 얻고 기쁨까지 떨쳐버려서 완전한 평정한 상태에 이르렀던 것이죠. 그게 첫 번째, 감각적 욕망을 이렇게 떨쳐버렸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이제 살려는 욕구, 존재하려는 욕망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존재하려는, 살려는 욕망을 떨쳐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오해하면 뭐 자살하자는 거냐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숙명통과 천안통을 통해서 존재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제 뭐랄까 메스를 들이댑니다. 숙명통을 통해서는 그 내가 이때는 이게 나였고 저때는 저게 나였고 수많은 생애에서 나라고 했던 것들에 대한 객관화가 이루어짐으로써 이 욕망이 기본적으로 빛이 발해버리는 겁니다. 욕망이 쭈그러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숙명통을 통해서는 욕망의 빛바램, 왜소해짐 이런 것을 보았고, 타인의 인생을 보고 12연기의 고리를 보고 그 연기고리의 핵심이 그 애욕, 그 갈애다 하는 것을 보면서, 야, 결국 저 고리를 소멸시키는 게 핵심이 되겠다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숙명통과 천안통을 개발함으로써 우리는 존재의 욕망을 넘어설 수 있는 해결책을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뿌리에 있는 무명을 맞춰야 되는데, 그 번뇌, 감각적 욕망이든 존재의 욕망이든 그 번뇌가 되는 것의 뿌리가 무명인데, 자, 이것을 어떻게 해결했느냐. 이게 이제 다른 종교로부터 불교를 구분시켜주는 대단히 중요한 포인트라서 바꾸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은 이제 붓다의 깨달음, 최종적인 번뇌의 극복이라고 하는 것은 모르는 상태, 어두운 상태를 이제 깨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누진, 번뇌가 흘러나오는 또는 갈애가 흘러나오는 것이 다하였다 하는 것으로 이제 누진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해탈이다, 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이야기하면 윤회에서 벗어난다는 것인데, 이 윤회의 기본적인 틀은 소프트웨어가 되는 식과 그 다음에 하드웨어가 되는 명색의 결합입니다. 그러니까 식과 명색이 서로 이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우리의 전자제품을 구성하듯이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깨는 것. 그래서 그 윤회를 단절시키는 것이 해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탈의 기본적인 공식은 이제 식과 명색을 깨는 것인데, 연결을 깨는 것인데, 붓다는 이것을 깨기 위해서 이제 충실하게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 몸에 대한 것을 색이라 하고, 그 다음에 몸에 장착된 뇌에서 일어나는 정신기능들, 이런 것을 명이라는 것이죠. 이름 붙일 수 있는 것, 개념 지을 수 있는 것. 그 색은 이제 감각할 수 있는 것, 보고 만지고 손에 잡히는 것. 이렇게 해서 명과 색으로 우리 인간이라고 치면 이건 다 하드웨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붓다는 처음에 출가를 하고 나서 이걸 했지 않습니까? 이 명, 정신기능을 극도로 이제 축소시키기 위해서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 무색계 사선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비상, 비비상처 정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정신활동이라고 하는 것을 극단적으로 억눌렀죠. 그런데 그게 거의 이제 의식이 없는 상태, 혼수 상태와 크게 구분이 되지 않고, 그러고 이제 그 삼매에서 빠져나오면 또 문제 해결이 안 되니까 이건 실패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붓다가 택한 게 색, 즉 몸에 대해서 고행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몸을 엄청나게 깨서 이 해탈을 해볼까 한 것이죠. 그래서 몸 고행은 이제 크게 우리가 세 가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생각이 이렇게 나쁜 생각이 올라오면 그걸 강하게 억눌렀다. 왜냐하면 나쁜 생각은 나쁜 행동을 하게 되니까 그걸 억눌렀던 것이죠. 두 번째는 숨을 참았다. 호흡을 엄청나게 참았다. 그걸 또 억눌렀던 것이죠. 또 세 번째 이제 고행은 음식을 극단적으로 이제 섭취를 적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 숨과 그 다음에 음식 그리고 생각 이런 것들은 그 몸이 원하는 모든 것을 억눌렀던 것이죠. 그런데 그것도 또한 6년 고행을 했지만 실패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 보면 남은 게 이제 식밖에 없는 거예요. 해탈을 위해서 이제 명과 색을 손대봤는데 다 안 됐어. 그래서 그럼 이게 식밖에 없는데 소프트웨어를 손봐야 되나? 이렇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식이 뭐냐? 식은 의식인데, 의식은 그냥 의식이 아니고 어떤 경향성, 바이어스, 편향이 있는 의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편향이라고 하는 것은 그 수많은 윤회를 통해서 본인이 그 카르마를 통해서 형성한 하나의 프레임, 의식적 프레임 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향성이 있는 의식 때문에 우리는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 즉 갈애가 생긴다. 그리고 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에 따른 행동이 업을 낳고 그 업의 결과로 우리는 윤회하게 된다 라고 하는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해탈 공식에 따르면 윤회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업을 짓지 않아야 되고, 업을 짓지 않기 위해서는 좋아하고 싫어하지 않아야 되고, 그럼 이 갈애라고 하는 좋아하고 싫어하지 하는 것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갈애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경향성이 있는 의식을, 소프트웨어를 지워야 된다, 해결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이제 해탈 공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붓다가 천착한 것은 식입니다. 그리고 이 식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고민했는데 이 식을 어떻게도 해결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식을 너무 이렇게 죽여버리면 혼수 상태가 되니까 그러면 그 의식을 가지고 어떻게 해방이 되느냐 하는 것에서 딱 막혀버린 것이죠. 그래서 붓다는 어느 순간에는 그 어떤 노력도 그 어떤 접근 방법도 이게 안 되는구나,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라고 하는 완전한 무기력함, 완전한 무능력함 속에 빠집니다. 그러고 나서 이 한계 상황에서 어느 순간 뭐 의도를 한 게 아닌데 이렇게 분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것이고 저것은 저것이고, 그리고 분별하는 나와 분별되는 객체, 그리고 그 분별의 결과로 이것은 좋은 것이다, 이것은 나에게 안 좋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 분별 인식, 분별 의식이 완전히 놓여져 버렸다. 그러니까 이건 수동태입니다. 내가 놓았다 하면 또 놓아버리는 내가 존재하고 놓아버리는 대상이 존재하잖아요. 그런데 이 식에 대해서는 한계 상황을 느껴서 야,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완전히 포기한 상태, 완전히 무기력한 상태에서 분별의식이 내려놓아지는 상태가 일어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자 경향성이 있는 의식이 종식되었고, 그래서 명색에 의한 것이 아니라 식에 의해서 경향성이 있는 의식, 그것이 일으키는 갈애와 업과 그 결과로 인한 윤회가 종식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붓다는 그날 그 시간에 누진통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초능력을 얻은 게 아니고, 아, 이게 식의 문제고 이 식의 문제는 내가 머리로, 내가 의식으로, 의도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라는 깨달음이 왔을 때 완전한 내려놓음이 일어났고, 그 내려놓음이 우리에게, 나에게, 붓다에게 해탈을 가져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해하고 있는 불교적 해탈의 기본 프레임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몸에 갖고 있는 본능도 중요하고 또 정신기능이 갖고 있는 기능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우리의 그 번뇌의 근원이 되는 좋아하고 싫어하는 반응, 또 그 반응이 일어나게끔 되어 있는 우리들의 의식체계, 이런 것들이 일으킨 분별, 여기로부터 해탈하는 것, 벗어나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해탈이고, 그것을 이룩해내어야 번뇌는 사라진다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불교의 전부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붓다의 그 마지막 숙명통, 그 신통력은 결국은 해탈로 가는 누진통이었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